오케이. 어쨌든 우리 좋은 경험 했네요. 저렇게 또 반대편으로 또 오는 거 저거 계속 돌리나 봐요. 저렇게 왔다 갔다 한 대로. 와, 일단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다시 달려보겠습니다. 너무 힘드네요. 지금 가다가 잠깐 멈춰서 커피숍을 도착했고요. 주변 전경을 한번 찍어볼게요. 지금 제 오토바이 여기 있고 주변에 이렇게 와서 저 원래 녹음을 했어야 되는데 녹음 못 해가지고 다시 찍고 있는 거예요. 아직 진짜 아마추어예요, 아마추어. 이렇게 지금 전경이고 이런 여기 커피숍이에요. 이 커피숍이고 이 커피숍에 들어와서
커피숍 문을 안으로 들어가는데 베트남 꼬맹이가 보이는 거예요. 그냥 별로 신경 안 쓰고 이제 주변 전경 찍고 이제 커피 뭐 먹을까, 커피 먹을까 아니면 다른 거 먹을까 막 했는데 이제 앞에 있는 분이 나보고 어디 사냐고, 어디 사람, 어느 사람이냐 그래서 아, 한국 사람이다. 아 그래? 뭐 어디 사냐, 잠깐 여행 온 거냐 그래서 아 나 여행 왔다. 그냥 아, 뭐 여기 산다 이런 얘기 하기 쉽지 않다고. 그래서 애가 예쁘다고, 애가 남자애냐 물어보고 아 남자애 맞다. 아 얘가 너무 예쁘다, 잘생겼다 그런 얘기를 했죠. 그러니까 좋아하더라고요. 별 얘기 안 하고요. 그냥 애가 좀 진짜 귀엽게 생겼어요. 근데 원래 이렇게 베트남 사람들은 한국 사람이나 외국 사람들 보면 이렇게 자기가 영어 좀 할 줄 알면 그냥 거침없이 계속 물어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좋았고 그냥 뭐 좋았다는 것보다 궁금해하니까 같이 얘기 한마디 했죠. 그리고 이제 뭐 먹을지 고민을 했었어요. 아, 어떤 거 먹지? 커피 먹으면 속이 안 좋고 다른 거 코코넛 먹기 싫고 아 요거트도 먹기 싫고 막 그렇게 하다가 그린 티가 있더라고요. 밀크티야. 그린 티가 아니라 밀크티. 근데 밀크티가 그러니까 못 알아듣는 거예요. 그래서 여자분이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. 밖으로 나와가지고 지금 나오죠. 아, 예, 밀크티 달라고 그러니까 아 알았어요, 밀크티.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그럼 어떤 거 돼서 위에 거 왼 위에 거냐 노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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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했어요. 그래서 노멀로 줬고 그래서 이제 돈을 계산하려고 준비 중입니다. 지금 후시 녹음하는 이유는 제가 녹음하는 걸 깜빡했기 때문에 후시 녹음을 하는 거예요. 점점 나아지겠죠. 여행 유튜버가 쉽지가 않아요. 이게 여행 유튜버도 쉽지 않고 뉴스 전달하는 시사 유튜버도 쉽지 않고. 아 저도 물어보면 아 이걸 왜 물어보지? 저 뭐 테이크아웃 할 거냐고 아니면 여기서 먹고 갈 거냐 물어보서 아 here 여기서 먹고 갈 거라고. 근데 커피 준 거는 그거였어요. 플라스틱으로 줬어요. 일회용 컵으로. 왜 물어본 거야?
참, 저는 이제 후시 녹음을 GS25에서 하고, 저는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. GS25에서 하고 있고요. 좀 주변이 시끄러울 겁니다. 이 녹음이 잘 될지 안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보시죠.
카페 모습이고, 문을 닫아야겠네요. 에어컨 나와서 시원해 좋아요. 여기 안에 보면은 이제 특산품인지 뭐 물건이 있고요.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여러 가지 뭐 파네요. 파는 게 아니라 DP를 참 잘 해놨어요. 이렇게 잘. 아까 커피를 시켰는데 3만 원이고, 여기 제 자리예요. 여기 이렇게 돼 있고, DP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좀 이쁘네요. 별도로 커피를 파는 거 보니까 여기서 커피를 생산하나 봐요. 직접 브랜드 시켜서. 주변 전경이 그냥 깔끔하게 잘 해놨습니다. 여느 카페 못지않게. 지금 영상을 다시 찍고 있는 거예요. 짜증나게. <laughs> 음성이 녹음이 안 돼가지고, 아씨, 저걸 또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나중에. 짜증나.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이제 녹음이 잘 되겠지. 이 나라 빵인데 제가 오다가 하나 샀어요. 근데 맛있어요. 가격은 한 우리나라 돈은 500원? 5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런 정도 3개 들어있는데 되게 부드럽고 안에 크림도 들어있는데 괜찮아요. 나쁘지 않아요. 혹시 옷이 나중에 베트남에서 이 빵 보시면 드셔보세요. 나쁘지 않아요. 이거 여기서 이제 밀크티를 하나 구매했는데요. 맛있네요. 좀 달면서 나쁘지 않고. 나쁘지 않고 맛있고. 그리고 이제 붕따우 가려다가 잠깐 쉬었는데, 붕따우가 호치민에서 한 2시간 반 정도 걸려요. 호치민에 도착하면 여기가 2시간 반 걸리는데, 그냥 호치민만 와서 좀 이렇게 너무 이렇게 도시만 돌아다니면 휴양지 느낌은 없잖아요. 근데 여기 한 2시간 반 정도 걸리니까 여기 잠깐 들려서 바다 보면서 해변도 나쁘지 않거든요. 바다 색깔이 좀 되게 이쁜 건 아닌데 그냥 이렇게 와서 잠깐 휴양지 느낌으로 1박 하고 가도 나쁘지 않습니다. 간단히 해산물 모양, 주변 놀이공원도 있고 주변에 공원들도 많거든요. 그리고 여기서도 또 이렇게 시장이 형성돼 있고 이따 가보시면 아실 겁니다. 저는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해안가대로 이렇게 쭉 이렇게 이렇게 됐거든요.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번 뺑 돌 거예요. 그리고 오늘 바로 다시 또 호치민을 갈지 아니면 하룻밤 자고 갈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. 그 스케줄에 따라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호치민이나 베트남 여행 오고 싶은 혼자 갈 사람이 온다고 너무 가고 싶고 혼자인데 무서워서 못 오시는 분들 혹시 연락 주십시오. 저한테 댓글이나 연락 주시면 제가 댓글 연락 주시면 제가 카톡 번호 알려드리고 제가 같이 놀아드리겠습니다. 시간 맞춰서 오면 제가 그 시간에 맞춰서 같이 놀아드리겠습니다. 나름 베트남 생활 10년 됐는데 웬만한 거 다 압니다. 쇼핑할 때 맛집 어디서 어떻게 시간을 보내야 다 아니까요. <clears throat> 원하는 스케줄 다 충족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. 남자분이 오시면 남자분에 맞게 재밌게 놀아드리고, 여자분이 오시면 여자분에 맞게 재밌게 놀아드리고, 부님이 오시면 부님들 맞게 재밌게 놀아드리고 다 할 수 있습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한번 주세요. 먹을만해. 맛있어. 똑같은 생각 두 번 찍는 거 너무 싫은데, 아, 항상 이런 식인 거야. 정신 차리고 한번 찍을 때 제대로 찍고 싶다. 야, 도착해 아침을 못 먹지? 오케이. 일단 여기까지 찍고, 도착해서 다시 뾰로롱.